네, 오늘은 도배지에 묻은 테이프 자국을 없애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명히 보이네요. 그럼 테이프를 우선 뒤로 말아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러 번 붙여주면 떼지는데요. 아까보다 많이 떼진 상태네요. 이게 아까처럼 하면 안 되고, 어, 꽉 눌러가지고 한 번에 떼줘야 테이프 자국이 이제 많이 없어졌죠? 꽉 붙여가지고 떼줘야 테이프 자국이 없어집니다. 꽉 힘을 줘서 떼줘야 없어집니다. 꽤 없어졌죠, 지금은? 네, 이렇게 거의 지금 없어졌는데 깔끔한 편이 됐습니다.